2022년 4월 7일 어머님 첫 기일에 지금 생각해도 황당하기만 한 일을 겪고 수습하느라 아직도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제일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 그런데 간혹 사람 때문에 넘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아직도 사람 아닌 사람보다 진짜 사람이 더 많기에 다시 되돌릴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아니, 반드시 원칙과 약속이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10월 12일 재판엔 제가 증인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저희 행복 사우나가 있던 자리에 지금 스크린 골프존이라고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도 이해 못하는 게 제 임대차 계약 기간이 2024년 3월 15일까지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데 건물주가 용도 변경 신청을 했다고 강남구청에서 목욕장을 골프 연습장과 사진관이라고 두 개로 분할해서 용도 변경 신청을 받아줬습니다. 항의했고 이의 신청도 했지만 강남구청 건축과는 법대로 했다고 잘못한 게 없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 목욕장은 준공 설계 때부터 이 지역에 목욕장이 필요했기 때문에 목욕장으로 설계해서 건축 허가를 받았고 또 목욕장으로 분양을 업종을 제한해서 분양을 했습니다. 분양받으신 분이 목욕장인지 알고 분양을 받았고 목욕장인지 알기 때문에 로브랜드가 들어오겠다고 했다 접었습니다. 저희는 화물차가 들어올 수 없는 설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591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저희는 운동시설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편법으로 둘로 쪼개서 신고를 하고 그렇게 강남구청은 건축 용도 변경을 받아주었습니다. 소송 중이고 저희가 관리 규약으로 업종 제한을 해놨기 때문에 안 된다고 이의 신청을 했지만 강남구청은 본인들은 잘못한 게 없다. 건물주가 신청하면 우리는 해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구청에 항의했던 대로 500제곱미터가 넘으면 체육시설로 전체 건물의 동의를 받아야 되고 주차장법이 달라서 동의받지 않고는 운동시설, 체육시설로 변경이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 이제 위법 건축물로 이행강제금을 물린다 어쩐다 합니다. 저희가 막대한 돈을 들여서 필요해서 지어놓은 사우나 시설을 법원에서 현상을 유지하라 했는데도 불구하고 용역들을 들여다 막무가내로 철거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거기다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을 해놨는데 거기다 세입자라고 들어와서 막무가내로 스크린 골프를 시설했습니다. 그것도 불법으로 위법인 상태인 건물을 지금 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과에서는 법적으로 일이 돼 있으니 신고 필증을 해주면 안 됩니다라고 했습니다. 법률적으로 서류를 다 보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라고 우편으로 보내줬습니다. 그러나 본인들은 들어오면 해줄 수밖에 없답니다. 그게 법이랍니다. 그렇게 해서 신고 필증을 내줬다 해서 정보공개 요청을 했습니다. 내 타석으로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가셔서 보셔서 알지만 지금 개포동 행복사우나 지하 행복사우나 자리에 스크린 골프 4대가 있습니까? 8대 있습니다. 그럼 미등록으로 영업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조처를 다른 데는 미등록 영업을 하면 영업금지 조치를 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고 취소를 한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강남구청에선 순서대로 행정처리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글쎄요. 불법을 자행할 걸 뻔히 알면서 선의의 피해자를 만들어가면서 허가를 내주고 신고 필증을 내주고 용도 변경을 해주고, 이게 과연 대한민국의 강남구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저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제 개인 재산 때문에 문제가 아닙니다. 코로나가 터지기 전 여러분, 우리 가족들 다 아시다시피 사우나에서 단돈 10,000원짜리 하나도 제 주머니에 넣은 거 없습니다. 3년을 매달 1,000만 원, 2천만 원 적자 나면서 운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남의 시설을 소송도 안 끝난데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건축물 주인이 신청했다고 건축물 용도 변경을 해주고 이제 와서 용도대로 안 했다고 이행강제금을 물린다. 관리규약에 업종 변경을 할 수 없게끔 못 박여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건 구청은 아무 해당 사항이 안 된답니다.